Korea! Without GeForce, without P C gaming, without P C bangs, there is no NVIDIA today.
십오 년 만에 한국을 찾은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 치맥 회동을 비롯해 방한 기간 내내 한국 사랑을 보여주더니 급기야 엔비디아 공식 유튜브엔 한국 헌정 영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산업혁명에서 에이아이 혁명으로 한국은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기적이 계속되는 바로 이곳, 한국에서.
전 세계가 한국 상대로 몰카를 하나? 이거 에이아이 영상 아니지? 남의 나라 회사가 국공 영상을 더 잘 만드네.
엔비디아는 왜 이렇게 한국에 진심인 걸까요? 방한 전부터 한국에 기쁜 소식을 전하겠다고 예고했던 젠슨 황, 최대 십사조 원에 달하는 지피유 이십육만 장을 공급하겠다며 그야말로 통큰 선물을 했습니다. 에이아이 산업 육성에 지피유가 필수적이다 보니 세계 각국은 지피유 수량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는 상황인데요. 정부는 엔비디아의 이번 결정에 대해 옛날로 치면 고속도로를 깔아준 것이라고 비유하면서 큰 기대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원래 들어와 있는 게 한 삼만 장 정도 됩니다. 그럼 삼십만 장 정도 되겠죠. 다 합하면은 전 세계 삼 등이다. 굉장히 중요한 시드 인프라가 될 수 있다.
젠슨 황은 한국의 기술력과 산업 인프라 전반을 높게 평가했는데요.
You have the deep technical capabilities, you have software capability and artificial intelligence capability, and you also have such an incredible manufacturing base, industrial base.
한국 기업들과 시너지 효과도 기대됩니다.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의 절대 강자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제조 능력을 갖춘 삼성전자, 로보틱스로 확장 가능한 현대차 등과 이른바 에이아이 깐부를 맺은 건데요.
지피유를 공급을 하게 되면 우리나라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측면에서 공정도 에이아이화해서 공장 전체를 디지털 트윈이라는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성공 사례를 많이 만들어주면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죠.
사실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와 비교적 최근까지도 다소 묘한 관계였는데요. 삼성전자가 작년 구월 개발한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이 일 년가량 엔비디아의 품질 인증을 통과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난 팔월부터 둘 사이에 핑크빛 기류가 돌기 시작합니다. 한미 정부 관계자와 기업인이 모인 행사에서 이재용 회장과 젠슨 황 대표가 반갑게 포옹했는데요. 얼마 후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쓰리를 모든 고객에게 양산 판매하고 있다고 발표하면서 엔비디아 공급을 암시했습니다. 차세대 제품인 에이치비엠 포도 엔비디아 품질 인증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개발한 에이치비엠 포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보다 한 세대 앞선 일씨 디램 공정을 기반으로 해 성능 면에서 장점이 있다고 평가받는 상황입니다.
그 성능이라는 건 전류 소모를 줄이는 건데, 그리고 칩 사이즈를 더 컴팩트하게 줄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웨이퍼 상에서 나오는 칩의 개수를 좀 더 늘릴 수가 있겠죠.
특히 젠슨 황이 이재용, 정의선 회장과 치맥 회동을 하며 에이아이 깐부를 맺은 데는 전략적인 이유가 있다는데요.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공급을 넘어 에이아이 팩토리와 로보틱스 등 분야에서도 협력을 예고했습니다.
디지털 트윈, 옴니버스, 반도체 에이아이 factory, robotics, 에이아이 기반의 반도체 노광 기술도 엔비디아가 협력해서 어, 혁신을 할 거고.
Where we are starting to see robotic systems all over the place. This is a factory that NVIDIA is building in the United States for our own A I supercomputers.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을 공급하면 엔비디아가 지피유를 만들고 현대차는 이 지피유로 자율주행차, 로봇 생산 과정을 에이아이로 자동화하는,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스스로 판단하고 작동까지 하는 이른바 피지컬 에이아이를 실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이제 앞으로는 네트워크라든지 아니면 robotics 이런 쪽으로도 잘 대응을 하고 싶은데 그 한국 찾아와서 공급의 안정성을 계속 체크를 하고 싶은 상황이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무엇보다 중국으로의 수출이 제한된 상황에서 한국은 기술력까지 갖춘 최고의 파트너가 될 수 있는데요. 업계 삼 위인 미국 마이크론이나 중국 씨엑스엠티 등에서도 에이치비엠을 만들고는 있지만 아직 한국 기술을 따라잡기에는 역부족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이 에이치비엠을 처음 발명한, 개발한 회사가 삼성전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술 자체가 한국이 더 우수하고 생산 능력도 한국이 더 많고.
중국이 이제 얼마나 치고 올라오느냐가 이제 변수인데 에스케이하이닉스나 삼성 대비는 아직 실력 차이가 많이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뭐 큰 어려움은 없을 거다 이렇게.
정부가 AI 인프라 구축에 적극적이라는 것도 강점입니다. 최근 정부는 래리 핑크 블랙록 회장, 샘 올트먼 오픈에이아이 대표, 젠슨 황 엔비디아 대표를 연이어 만나며 AI 투자 및 기술 협력을 맺었는데요. AI 삼 대 강국 도약을 위해 내년 예산 십조 천억 원을 편성했다고도 밝혔습니다.
Is one of the first governments to invest in fifty thousand G P Us for the Korean government. And so that's a very big, very big initiative.
엔비디아는 지피유 신제품 루빈에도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에 에이치비엠포를 넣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젠슨 황은 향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장기적인 파트너가 돼 차세대 신제품 에이치비엠 파이브 등도 함께 개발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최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최첨단 지피유 블랙웰은 다른 나라에 주지 않겠다고 발언하면서 젠슨 황이 약속했던 지피유 이십육만 장 공급 계획에 차질이 생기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는 상황. 과연 한 배를 탄 엔비디아와 우리나라 기업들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